이만에 차단이구나.
나 청말인데 형, 나 불레전드 왔어.
차단이었구나, 이만에.
어, 정말이 반갑다.
형, 나 불레전드 왔어.
어, 형도 곧 갈게.
빨리 와, 형.
아, 아, 대음폭, 대음폭.
현동이
반자폭까지. 아, 같이 갔다. 에이설 때, 에이설 때, 에이설 때, 에이설 때, 에이설 때.
A 들어왔다, 형들.
설대 들어갔어.
에이 둘, 에이 둘, 에이 둘, 에이 둘, 에이 둘.
설대. 이거 폭 없나?
다 있어.
설대. 설대.
예설.
설대.
오른쪽 나왔다. 나이스.
천천히, 개구방, 개구방 있었다.
삼 대 삼이야, 삼 대 삼. 개구 우리야, 개구방 우리야.
베란다 안 했어. 베란다 안 했어.
어, 천천히 해봐.
안 했어.
있어요, 하나 있었어요.
똑같아.
이거 샷건 헤드 프랩, 헤드
입구, 입구 오른쪽.
A입구,
입구 오른쪽. 베란다.
할 거니까.
A입구, 베란다 A입구, 베란다 A입구.
바로 입고, 바로 입고, 바로 입고.
A쇼까지.
아, 에이구, 에이구, 나와서, 에이구, 나와서.
애기고, 필, 필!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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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A쇼박사의 베란다, A쇼, A쇼 밑에, A쇼 밑에,
필이야, 필!
에이, 에이,
애기고 아래!
애쇼 필, 애쇼 밑에 필.
필! 필 구!
숫자 일이야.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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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탔다. 타.
나이스, 루피!
네, 탔어.
형이 양념 쳐놨다!
요즘 폼 일 위?
형준아!
아, 근데 동현이 형 금화상 금방 왔네?
승급전이야.
어, 진짜?
음.
형 어제만, 어제까지만 해도 금화이 겨우 왔다 갔다 하더만.
아, 형 오늘 빡겜, 빡겜 중, 빡겜.
자다쇼 해야겠다.
빡김 중이야?
어.
자다쇼 해야겠다.
막 할 수 있어? 여기 살 때 있다.
아, 에이, 아이고.
에이서 때
아, 안돼, 안돼. 애설 때 반지야, 반지야.
에이설 때, 에이설 때, 에이설 때, 에이설 때.
형 반지야 있어? 바로 앞에 있어.
에이설 때 반자, 에이설 때 반자.
까비.
있다?
에롱크, 에롱크 같은데?
아, 삐.
아, 단샷, 단샷, 째는다, 째는다.
에롱크.
삐, 삐 뚫리는 것 같은데?
피셔진 둘. 어, 야, 위로가 얘 핵이네, 월핵이네.
어.
나 어떻게 알고 꼽냐?
설대.
일부러 안 쐈는데?
아니, 저
설대, 설대. 왼쪽 필, 왼쪽 필.
왼쪽, 왼쪽 한 대, 왼쪽, 왼쪽, 왼쪽.
왼쪽 필, 왼쪽 필.
왼쪽 나도 한 대.
오른쪽 하나 더, 오른쪽 하나 더, 오른쪽 필, 오른쪽 필! 오른쪽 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추필.
이거 쇼빵이랑 수.
추필이야. 아베.
아니, 미리, 아,
위로 요가?
<clears throat> 아, 위로가 제 월핵이야. 그냥 꽂고 들어와, 단샷으로.
아니, 빨라 움직이는 게, 아, 씨. 뭐야.
너 족같네, 진짜.
패스, 패스, 아, 뭐.
아니, 내 낚시하고 있는데, 씨발놈이 그냥 꽂고 들어오잖아.
싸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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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적이 피초딘. 싸적 필. 싸적들, 싸적들의 피초딘. 싸적들, 싸적들, 싸적들.
피 뛰었어?
안 봐요.
위로가 피삼십에 전현민까지. 전현민 한 대. 위로가 개피야.
쇼빵 몰라.
싸적 스나까지, 싸적 스나,
아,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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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살짝 있고, 살짝 있고.
싸적 스나.
올라.
쇼 빠진 거 몰라.
싸적 스나.
B 보고 있어.
우리 개구랑 적배 싸적 먹어놨어. 이렇게 보면 돼.
야, 피쇼 필. 피쇼 필. 피쇼 필 있어.
이거 라플 필이야. 아, 샷건 필이야. 샷건 필이야.
피쇼 안에 필.
사운드.
포대건 피삼십.
포대랑 피쇼 안에. 포대부터 빨리 해줘!
아, 포대 필, 포대도 필, 포대 필,
코드 필.
어, 필, 포대 필.
포대 필.
포대 먼저 못 해줘?
필, 포. 그럼 죽어.
아,
아니. 포대
아니, 근데
고대 빠졌다, 개삼으로.
쇼빵, 쇼빵, 샷건, 쇼빵 다시
고대
아, 이 새끼,
샷건 죽어야 돼.
야, 핵이야, 얘 위로가 월핵이라니까?
아.
알고 있어, 쟤.
전판 내가 전판 같은 팀이었는데 쟤 씨발 저 꼬고 다녔어.
이거 하나 올랐다.
에롱 나왔다, 에롱 나왔다, 에롱 나왔다, 에롱 나왔다. 에롱 나왔어, 도와줘야 돼.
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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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 지른다, 개구 지른다.
질렀어?
개구, 개구. 비매팅 안 해주는데? 이거?
뭐야?
차단해야겠다, 뭐.
하, 씨발. 이번 패스? 패스 그냥 귀엽던데? 누굴 차단 풀어야 되냐? 아, 다핵이라. 리오? 리오. 어, 몰라?
근데
이런 건 유예를 들어야지. 형 개부 좀 해줘. 쭉쭉 가자. 상대 잘하는 애들 없다. 빨리 끝내자. 아, 나 있잖아.
오케이 오케이.
야, 개구 개구.
해줘. 필. 개구 필. 미안. 어어어.
아, 쏘리. 샌들 샌들 샌들이야 샌들. 육십 육십.
근데 여러분들 씨발 뭐 이거 서든어택 랭크전 하면서요. 예? 아니 왜 우리가 핵을 잡고 있어야 되는 거야? 어? 내 차단 목록이 다 핵이라니까? 그 이십 명이 넘어. 이 구간에만 벌써. 와, 끔찍해 죽겠다 얘들아.
야,
운영자들 안 보지. 지금 내일 출근해야 되는데 씨. 자고 있겠지 꿈나라에. 어디에요? 어디에요?
야 깨백 방패.
깨벽들 깨벽들.
아, 방패 족같다.
나이스.
이 지하철 에이스 에이스.
형 나 필이다.
설대 안에 둘, 설대 안에 둘. 까비 설대 안에 피삼십에
하필 하필. 아유 필 필 필 필 필.
삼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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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
나이스.
나이스.
기본적인 거 봐봐. 보여? 지금 큐비님 무빙 이렇게 나간 거 보여? 상대가 놓친단 말이야. 이거 무빙 잡기 힘들어가지고. 근데 아까 단샷 봐봐. 다 그 단샷쟁이. 내가 나가기도 전에 죽었어. 그 차이라니까. 슈발놈들 그냥.
나이스, 형도 쭉쭉 간다! 아, 인코스, 나이스. 나 생각도 있네?
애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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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설대. 센 센 센 센 센기동 센기동.
캐리.
응.
하이요 하이용.
어,
팀은 안 좋으면 어쩔 수 없지.
하이요 하이요.
그건 나는.
감사합니다. 에브 좀. 동현이 형.
아.
이겨줘요.
뭐야 뭐야.
에이, 필, 뒷돈이.
에미포 안 맞았다.
올라가 올라가.
아, 잠깐만. 형, A 가자, 나랑.
뭐야 올려줘 올려줘.
두 팀 쓰나?
올라가 <laughs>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A 쓰나 안 보였는데? 해놨다.
뭐야, 어. 뒷돈이 있어, 뒷돈이.
포, 포, 맞, 포기. 아, 어, 아, 단샷이다, 단샷이다, 단샷이다.
형, 필, 필, 필.
나 페일이야.
나 필이네.
어디야 어디?
혼나줄 수 있나?
어딘데?
야, 상하대, 상하대
맞돌이야.
어디 어디?
뽑아봐, 상하대, 상하대, 상하대 뽑아봐.
아, 또삐님 감사합니다.
소리 없어 소리 없어.
폭 있잖아, 맞돌이. 맞돌이랑
어디 어디?
삼각대 삼각대 삼각대.
삼각대 폭. 상하대 동현이까지.
간중 간중 간중.
필 필 필 필 필 필 필.
다운.
언제 까? 천막에, 천막에 필. 나이스. 쭉쭉 쏴! 아니, 쭉쭉 가!
아 애쇼 아 씨발
애쇼, 애쇼.
애쇼 넘어왔다, 애쇼 넘어왔다, 애쇼 넘어왔다, 애쇼 넘어왔다,
쓰레기 총이네 이거.
나이스!
애쇼 넘어왔어, 애쇼
보고
쭉쭉 가!
넘어왔어, 애쇼 넘어왔어, 애쇼 넘어왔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나이스!
소리 지르지 마봐 귀 아파.
피셔 까고.
피션 하나, 피션 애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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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션 애쇼 있어.
야, 애쇼, 피셔, 애쇼, 피셔. 애쇼, 애쇼, 애쇼 다운. 애쇼 다운. 삐둘, 삐둘.
어디야? 삐 먹었어? 삐 먹었어?
피션 있다.
갑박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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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박갑
삐둘이야, 삐둘. 삐둘이야, 삐둘. A 하나, A 하나. A 라플 하나.
갑박스나 그대로.
아
형 A 해줘야 돼. A
갑박스나
A, A
하나라고 형.
그대로의
왜 안 가?
어디가 어디가 왜 안 갔어?
피스 다음에 A 하나 A 하나 그대로. 갑박갑에 피쇼에 A 하나야.
나 B 엇박 갈게.
에이 왔겠다 저거.
형이 떨어줘야 돼.
볼러
불러
보일러 보일러 보일러
볼러 볼러.
불러 불러.
보일러 보일러 그대로 보일러 그대로 보일러 다운.
불렀다 불렀다.
A 둘 A 둘.
나 B도 먹어놨어.
애쇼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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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쇼다리
나 B도 먹어놨.
애쇼 둘에
라플이야 라플 스나 안 보여.
어.
일.
스나 몰라, 에롱 몰라, 에롱.
형 빨리 와야 돼. 빨리 돌아야 돼. 빨리 와야 돼. 동현이 형.
어, 괜찮아, 괜찮아.
애쇼다리 다운이고.
애쇼 다운이고. 대문 될것 같아 대문?
얘도 센 센 센 센 센. 어디 간지 몰라. 어디 간지 몰라.
다운, 다운, 다운.
애쇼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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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깠어. 고마웠다 오야. 베이스업 있다.
대충 내가 볼게.
아 반샷 아 형. 크레파스 반샷에 오야 피팔십. 크레파스 반샷.
뭐야 어디였어?
다운.
뒷길도 뒷길도.
어.
너!
센 하나 더 센 하나 더 인. 센인에 있다 센인에 있다. 둘 둘 센 둘. 적센까지. 적센에 우센.
나 가는 중, 가는 중.
뜯었다 뜯었다.
센 다운이고 얘 적센이었어.
센, 센.
센 센 센 센.
나!
그랬어.
가자!
예전 쉽잖아.
레전드에서 만나자.
오늘도 기도해주세요. 이기라고. 어. 자, 형들 화이팅! 우리 플레이 꼼꼼하게. 오늘이 마지막이다. 내가 마지막 목숨이다 생각하고 샷에 집중해주세요. 화이팅.
갈게.
뭐야, 씨발!
뭐야?
빵빵.
뭐야? 뭐야? 핵이야? 핵이야 뭐야?
야, 뭐야! 핵이다, 씨발!
메롱.
아, 핵이다 핵이다.
왜 뭔 핵인데?
아, 칼폭 맞은, 칼폭 맞은 것 같은데?
있었는데. 어디서 간 거야? 개구 있었는데 어떻게 맞아 칼폭이?
칼폭 맞은 것 같은데?
어, 버그인가?
야, 나 삐살 때 필이야.
뭐야? 이거 없다. A 같은데? A A A.
나이스. 삐살 때 둘, 삐살 때 둘, 삐살 때 둘, 하나 더, 하나 잡았다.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삐살 때 하나 더. 삐살 때라고. 나이스.
하나 지른다, 하나 지름.
에롱 에롱 지른다 하나.
어, 피스나. 어, 앉아줄래? 앉아줄래? 여기. 어, 앉아줄래? 앞에?
아 뭐네도야.
아, 아, 에이 뚫렸다.
A 설 때 둘, A 설 때 둘.
에이, A 가자. 뭐야?
뭐야, 피사 다운이네.
쭉쭉 가. 아, 씨.
조금 잡아줄게.
야, 물탱크.
아씨. 뒤치. 아니, 나 총알 먹겠다. 뒤치하나, 뒤치하나.
아, 씨발년 쳐달라니까 개새끼.
저이 캐건 계시.
나이스. 천천히 형들. 오늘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해야 돼.
비롱크.
아니, 내 목숨이라고 생각해. A 같은데?
물방 보고 있어 우리? 안 보고 있지?
아, 이 새끼 이렇게 보면 안 되는데? 야, A다. 이거 A 가보자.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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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A 둘, A 둘.
아,
에이스나, 에이스나, 에이스나. 아, 비스나, 비스나, 비스나 하나.
동현이 필, 동현이 필.
설대, 설대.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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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필, 필.
반짝.
니가 왜 달아, 임마. 아, 나한다요! 그래, 그래, 그래. 일로 나오자. 그래, 나한다요! 아, 개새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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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필. 야, 비숍들, 고의적 필이야. 어, 좀만, 좀만. 나이스. 야, 피시 필 있어. 고의적 필이야, 고의적. 뒤치기. 나이스, 나 뒤치기. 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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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필, 필. 나이스.
새끼 내가 개고.
아, 여러분들 그 장난치는 거고, 져달라는 거 장난치는 거고. 진짜 져주진 않지. 그리고 아까 꽃빵 봤잖아. 얘들아, 제가 말하기 전에. 먼저 이거 집중해서 따보자. 뭐야.
아, 필 됐다.
나이스, 쭉쭉 가.
영화 하나 다운.
아, 삐 패스 하나, 삐 패스 하나.
어, 가자, 가자, 하나.
넘어갔다. 삐 넘어갔다, 패스 하나.
삐빼 설대 있어, 설대 있어, 설대. 뭐야? 하나 더 있어. 퇴치, 퇴치.
야, 울베, 울베, 울베 디치, 울베 디치 하나 온다, 울베 디치.
롱살이야? 야, 이 새끼야, 막설하면 어떡해.
울베 반샷, 울베 반샷. 울베 반샷. 반샷 한대, 권한대.
울베부터, 울베부터.
반샷 다운, 반샷 다운. 울베 뒤치 하나 더, 뒤치 하나 더. 뒤치, 에방. 에방, 에방, 아, 삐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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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
삐롱스나, 삐롱스나, 삐롱스나.
롱스나 갔다.
하나.
야, 이 새끼 애기다!
삐롱, 삐롱. 삐롱 하나에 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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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 삐롱, 삐롱.
야, 야, 막설이야, 막설, 막설. 야, 어, 왔다, 삐롱 왔어. 살때 왔어, 살때 왔다고. 아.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쉬운데?
아니, 막설을 왜 해요?
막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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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자.
뭘 막아, 레드인데. 쭉쭉 가야 돼.
아, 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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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자. 따자, 따자.
아, 씨발! 물방!
아, 삐롱 죽였다. 씨발.
이거 형들.
던지지, 아, 던지지 마봐. 던지지 마봐.
이거, 이거 A가 스나다, 형들. 우리 천천히 B 다섯 명 가자. B 다섯 명, 알았지?
삐롱 열고 B 가자, 그냥.
폭폭폭, 뭐야, 방풀이야?
폭 하나 더, 폭 하나 더.
야, 왔다, 똑똑똑똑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쭉쭉 가! 살대 있어, 살대 쪽. 하나 잡았어, 나. 살대 있어, 살대 하나 있어.
하나 더, 하나 더. 설대도, 설대도, 설대도.
아! 살대 있어, 살대. 아!
아, 진짜. 이거 핵 아니야? 씨발, 타이밍 뭐냐?
아!
아, 삐숏에 물발 입고 나온다. 삐롱 나온다. 삐롱에 삐숏.
아! 씨발! 똑똑이!